텔라는 생소하실 텐데요. 그 레시, 내시경과 레이저를 이용해서 디스크를 치료하는 새로운 치료법입니다. 에, 디스크 손상은 만성요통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주요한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치료법에 대해서 여태까지는 특별한 치료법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새로 나온 치료법은 우리 옆구리 쪽으로 내시경을 삽입을 해서 눈으로 직접 보면서 손상된 디스크를 레이저로 직접 치료하는 새로운 개념의 치료법입니다. 시술은 국소마취하에서 이루어지고요. 환자가 깨어있는 상태에서 협조하에 이루어지는데, 내시경이 들어가서 손상된 부위를 건드리면 환자분이 통증을, 평소에 느꼈던 통증을 다시 느끼게 되기 때문에 환자도 알 수가 있고 의사도 치료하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치료 후에 손상된 부위를 건드리면 다시 통증이 없어지는 걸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성 통증은 그 진단이나 치료가 쉽지가 않습니다. 에, 기존의 치료 방법으로는 디스크의 뒷면에 발생한 통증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기가 어려웠는데, 그 이유는 그 통증 신경이 디스크의 뒷면에 위치하는데 그 보면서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에, 디스크 내부에만 열을 가해서 충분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는 과도하게 열을 가해서 신경에 손상을 입힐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아, 새로운 방식의 치료법은 그 디스크와 신경을 같이 보면서 치료할 수가 있고요. 디스크의 후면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신경을 충분히 제거를 해줄 수가 있고, 또한 파손된 디스크를 눈으로 직접 보면서 쪼그라뜨려서 회복을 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 시술법은 그 신경 주변에 마취제나 스테로이드를 뿌리는 이제 신경 차단 형태의 치료가 있었는데, 이거는 뭐 병을 치료한다기보다는 증상 치료에 불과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디스크 내 치료라고 해서 디스크 내부에 열을 가해서 치료하는 방식이 있었는데, 어, 효과는 한 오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텔라 시술법은 에, 현재까지 보고된 바, 그러니까 현재까지 제가 연구한 바로는 적어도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 수술 후의 치료 과정은 일반적으로 치료하시지 않은 분들은 뭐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에 걸쳐서 서서히 그 상처 부위가 회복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시술을 받으신 경우에는 한 삼 개월 내지 뭐 이 개월 정도에 걸쳐서 디스크 회복이 빨라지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디스크성 통증 환자분들 중에서 육 개월 이상 치료를 해도 잘 낫지 않는 분들, 이렇게 뭐 약물이라든가 물리치료, 신경주사, 운동 여러 가지 형태의 치료를 해도 계속 재발되거나 악화되시는 분들이 치료의 주 대상이 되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대상은 그 디스크 탈출증 중에서 수술할 정도 아니신 분들, 예를 들어서 다리 통증보다는 허리 통증이 더 극심한 이런 형태의 디스크 탈출증 환자분들이 주 대상이 되겠습니다.
시술 후에 허리 자세 관리나 뭐 체중 관리, 금연, 운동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비교적 결과가 아주 좋습니다. 반면에 어, 자세 관리가 안 되고 비만이 계속되고 흡연 계속하시고 이제 안 좋은 운동들, 그래서 축구라든지 몸을 뭐 비트는 운동들, 또는 자세 관리라면 뭐 주로 꼬부리고 앉아있거나 바닥에 앉아있는다든지 직업적으로 그런 일에 노출이 되신 분들은 비교적 결과가 좀 덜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시술 후에는 국소마취이기 때문에 뭐 바로 거동하시거나 그 활동하시는 거는 가능한데요. 어떤 치료든지 마찬가지지만 예를 들어 피부가 찢어졌다 하더라도 일주일 정도 회복 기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시술 후에는 한 달 정도는 허리에 무리가 갈 만한 운동이나 또는 나쁜 자세, 꼬부리는 자세, 물건을 들어 올린다든지 비튼다든지 하는 것들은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한 이, 삼 개월 정도에 걸쳐서 천천히 회복된다는 걸 아시고, 예, 관리하시는 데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